Hey! Sup?
What's up? What's up?
Sup? 아유, 아유.
Make some noise.
우후! 이제는 안 끊길 거예요.
아닐 수도 있어.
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면 저 질문을 한번 눌러봐, 질문을.
벌써 올라왔을까?
런즈 들으려면은 궁금한 게 많기 때문에. 오, 개인 이제 라이브.
<laughs> 아니죠. 저 그 수전증이 좀 있어서. 올라왔네요.
당황했잖아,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아쉽게도 <laughs> 저희 줄쟁이들의 야간 작업실,
네, 정비소.
야간 정비소는 폐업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정비를 하려고 갔다가, 그렇지, 일로 와봐.
네.
그렇지.
여기 이렇게 있을게요.
조명을 받으란 말이야.
네.
이렇게 하러 갔다가 아쉽게도 폐업이 됐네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이 안 터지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일렉 베이스 아니지. 여기 뭐 있었는데.
아, 완전 잘 보여. 다행이다.
일렉 베이스랑 어쿠스틱 베이스의 차이가 뭐예요? 소리가 다르죠, 일단.
네. 사실 좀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어쿠스틱 더 좋아하시죠?
이제 일렉과 어쿠스틱 그 두 개는 다른 악기입니다.
그렇죠. 그거 다른 악기예요.
네, 정말 다른 악기입니다. 그냥, 예, 어쿠스틱이, 아, 약간 이런 말 해도 되나?
칠 때도 다른 악기예요. 난 근데 어쿠스틱 더 어렵긴 해요.
네, 훨씬 어려워요.
훨씬 어려워.
훨씬 어려워요.
그건 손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진짜로 손맛으로.
잘 치기가 힘들어. 맞아요. 맞아요.
예. 전문가들의 그 경지에 올라야지 잘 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어렵더라고요.
I'm skipping school.
와우. 전문용어로 학교를 이제 <laughs> 네, 학교를 쬐다.
네, 찢었다. 학교를 찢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잘 모르겠네요.
찢었다는 괜찮지 않을까요?
네, 건너뛰었다.
네, 네, 건너뛰었다.
네, 튀었다.
<laughs> 학교를 건너뛰었다.
튀었다. 네, 말이 되네요.
네, 학교를 건너뛰었다. 네. How's boxing? 아, 복싱에 또 보여드려야 되나?
아, 보여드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진짜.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진짜.
제가 샌드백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섀도우복싱. 어? 또 깝친다, 또.
<laughs> 아니, 잠시만요. 이게 저희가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복도로 나와가지고 네, 지금 많은 분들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네.
네, 주연 씨가 원래 좀, 네, 좀 이제 네, 박을 친다라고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박을 친다.
네, 네, 네.
네, 이제, 네, 뭐 그런 거 아니고요.
네. 뭘 많이 쳤죠.
아, 그럼 복싱 강의 한번 해주실래요?
네.
맞나요?
이게 근데 킥복싱 배우셨잖아요.
네? 아, 맞아요.
경력은 저랑 비슷할걸요?
제가 팀 2명 이겼습니다. 네.
네, 경력은 저랑 비슷해요. 요즘 운동하십니까? 저는 복싱하고 있고.
아, 저 요즘 완전 이제 헬스 강사가 됐어요.
강사가 됐어요.
저 이제 피트니스 이제 좀 합니다. <laughs> 이런 말 이렇게 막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요즘 자주 다니고 있습니다. 네, 몸이 막 좋아지고 있어요. 이거 싸레레 막 하니까 여기 막 이렇게 딱 고기 덩어리 하나씩 생기고.
근육 덩어리 막.
네네네. 아, 맞다. 우리 머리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야 보이는구나.
저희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머리를 체인지 했는데요.
네.
아니 뭐 얘가 제 머리 뺏어갔어요.
네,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제 머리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아니 저는 <laughs> 왜 머리를 가져가야 되는 거죠?
심지어 뿌리까지 그대로 가져갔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안녕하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할머니 집 장판 한 것 같다. 근데 아, 아닙니다.
<laughs> 구들장.
이거 굉장히 멋있는 머리고요. 네.
네.
머리가 바꿨어.
뭘 먹었는데 그렇게 맵니에요?
아, 저 그 파스타 먹었는데 오늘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저도 파스타 먹었는데. 그쪽 집이 좀 매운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뭐야.
지서가 뿌염이 <laughs> 이거 스타일입니다. 이거 나름 신경 쓴 거랍니다.
지금 엄청 잘 보인대요, 이제. 새벽 4시?
어? 야, 방금 그 그린데이 뭐 있지 않았냐? 나 살짝 소름 돋았어.
그린데이가 우리 보고 있어?
그린데이 쳐줘. 아, 또 이제 또 제가 이렇게 또 가슴속에 또 이렇게 그린데이를 또 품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아. 아. American Idiot.
네. 레이서 가온. 아.
상당히,
어?
레이스 한번 앉아볼까요?
아, 여기 뒤에 또 이제 레이싱 이 있거든요.
먼지가 좀 많네요. 괜찮습니다. 네네.
이걸로 이렇게 딱 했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또 방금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네.
이분 좀 되게 좀 처음 보는 분일 수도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면서 저는 이제 잠깐 연습하러 돌아다녀 오겠습니다.
네. 네, 이번 새로운 그룹의 이제 JYP 새로운 그룹의 이제 아이돌이죠.
오시죠. 네.
네, 나와주십시오. 근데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건가?
이거 앉으시면 돼요.
나와도 되는 건가?
안녕하세요.
저는 그러면은 제 자리는 일단은 여기 준한 씨에게 맡기고, 준한이에요.
수현. 저 준한 아니에요. 수현이에요, 수현.
네, 수현 씨랍니다. 이제.
네, 수현 준한 씨.
네네네.
네, 이름이 네 자시네요.
네.
소현준한.
네, 수현 준한.
네.
주현 씨,
네, 수현 준한 씨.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멋있게 하고 오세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 갔다 오세요.
안녕.
Yes.
복싱장 다녀올게요.
<laughs> 아니잖아.
안녕.
그래서 연습하러 간 거야?
네, 그쵸. 이제 뭔가를 하러 갔습니다.
아, 뭘 하는지도 안 가르쳐준 상태군요, 지금.
네, 뭘 하는지는 안 알려드릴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위험하네요.
저희는 지금 뭐 하고 있게요?
시즌 9. 어? 저한테 물어본 거 아니죠? 빌런즈한테 물어본 거죠?
뭐 하고 있게요?
기타? 쉽지 않네.
마침 줄쟁이 3명이 또 같은 스케줄에 나오게 되어서.
네, 줄쟁이 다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페인. 안녕하세요. 스페인이 올라. 귀엽다. 아까 뭐냐 레이싱하고 있던데 여기 집 구경시켜주고 있던 건가요?
아, 맞아요. <laughs> 이게 이제 제 차를 또 새로 뽑았는데, 네, 운전면허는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뭐 운전면허 없어도 차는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실패. 아니, 그쵸. 저 이제 약간 수집용입니다.
아닌가?
수집용.
수입용은 할 수 있지.
그렇죠.
저걸로 드리프트도 하고 그랬지.
<laughs> 뭐 하고 계셨나요, 여러분?
뭐 하고 계셨나요? 내가 머리가 떠 있어.
여기
매직을 해도,
아, 이거 매직 한 거잖아요.
매직을 했는데도 이게 숱도 엄청 쳤는데 안 내려가. <laughs> 안 내려가.
곱슬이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 곱슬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초등학교 때 곱슬 하고 온 친구들 보면 다 펌하고 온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부럽다, 자연 펌 약간 이러면서 했는데, 근데 곱슬분들도 나름의 고충이 되게 있으시다고.
보통 그렇잖아요. 참머리인 사람들은 곱슬머리 되고 싶어하고, 곱슬머리인 사람은 참머리 되고 싶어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는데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곱슬머리 해보고 싶나요? 파마?
<laughs> 저는 제 머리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좋네요. 공부 중 화이팅입니다.
그쵸, 그쵸. 정말 심심해서 킨 거고요.
전 잠깐만 인사하러 온 거고요. <laughs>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2층으로 잠깐 올라와서 인사드리고 내려갈 겁니다.
아니, 저희가 <laughs> 저 방에서 라이브를 한번 켰었거든.
그니까.
너무 끊겨가지고
아, 맞다. 저희 네트워크 그러듯이.
다시 일로 왔습니다.
얍, 얍. 연습 중. 네네. 연습 중입니다. 너 잘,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에이. 그쵸, 그쵸. 아, 응? 응?
오래 걸려서. 뭐요?
아, 이거 네. 나중에 빌런즈 분들이 보면 좋아하실 거야.
재밌겠지.
이거 지금 등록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질문 그거 눌러서 등록돼 있었던 거.
이거, 그렇구나.
계속 또
자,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
아니, <coughs> 얼굴 너무 잘 보임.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아, 밥 먹었어 너? 아, 먹었구나.
나 파스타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 크림 파스타 먹고 왔어.
나도 줄쟁이 끼워줘.
줄 치시나요?
고무줄도 괜찮습니다. 어떤 줄이라도 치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실뜨기 괜찮습니다. 그것도 줄이잖아요.
오, 그쵸? 그쵸. 말 되네요. 그쵸.
실뜨기.
안 치셔도 됩니다. 네.
그쵸. 실뜨기 하면 되지. 모든 줄은 줄쟁이다. 네.
아니, 준한 씨하고 라이브 키는 게 제가 처음인가요? 둘이서만?
둘이서만은 처음이었던
그쵸.
것 같기도 하고.
맞아. 그런 것 같아. 아,
나 너 머리 볼 때마다 애니메이션 캐릭터 생각나. 그 하이큐에
누구요? 아, 그 배구하는 애니메이션 맞죠?
거기 네코마의 그 머리 너처럼 이렇게 뿌리만 검은색인 애 한 명 있어.
아, 그 친구도 좀 락을 좀 알고 있나 보군요.
볼 때마다 생각나죠. 왜 다 나만 보면 울어?
<laughs> 아니, 그러실 수도 있지. 너무 보고 싶으셨나 봐.
아, 그런 느낌의 우는 거 맞죠?
아, 근데 네, 요즘 이제 저희가 이렇게 머리도 바뀌고 좀 이렇게, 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 안 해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이제 또 조만간 또 이제 만나 뵈러 가야죠.
투어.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투어 하잖아요. 싱가포르에 추가됐나?
그렇습니다.
네, 싱가포르도 추가되고.
이제 저희가 또 동남아 투어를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설레는데요.
네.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냥 아시아라고 해야 돼요. 동남만 가는 건 아닙니다.
아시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시아 투어입니다. 아시아 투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밥 먹다 와가지고 할 말이 없네.
배부릅니다. I'm full.
그러니까. 아, 나 밥을 온지 몰라가지고 늦게 먹어가지고 거의 이게 스파게티를 딱 올렸는데 그대로 올라오는 거 있지. 그냥 밀가루 반죽이었어.
<laughs> 굳었네. 아.
다시 스파게티가 반죽 상태로 돌아가 버려가지고.
<laughs> 아, 근데 지금 8시면은 한국 분들은 거의 다 퇴근을 또 하셨을 것 같네요.
어? 그렇네. 이제 퇴근 시간도 지났네.
그리고 또 이제 내일 또 불금이잖아요. 오늘 목요일 맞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오늘 목요일이에요.
직장인분들 하루만 더 버티시면 됩니다.
맞아요. 이제 주말이 곧 다가옵니다.
그렇죠. 프리랜서분들은 힘내시고요.
프리랜서는 뭐 오늘 아니야.
네. <laughs>
프리랜서는 오늘 놀고 계신 분도 계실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재밌게 노시고요.
따라따 따라따. 이거 뭐 카메라 재밌는 거 있지 않나?
필터.
재밌다.
화면을 꺼버렸.
재밌다. 재밌네요.
<laughs> 아, 재밌네. 저거 이거 그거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얼굴? 아까 주연이랑 이거 하면서 놀고 있었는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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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이거?
어?
여러 명인데?
어? 어?
야, 잠시만. 야, 한 명만 있으면 더 어지럽다. 잠시만. 이거 해봐. 이건 뭐야?
아니!
약간 애니메이션 같은데? 미국 애니메이션.
약간 썸네일.
이거 괜찮네. 뭐야? 나 홀리한 건가?
약간 영화 포스터. 약간 그 피아노 영화 같은데 보면 이런 것처럼.
아, 하고 난 이러고 있어야 돼?
오케이, 좋았습니다.
<laughs> 컨셉 괜찮네. 피아노.
눈부셔.
눈부셔. So shiny. 이건 뭐야? 아, 이거 스케치 같은 거구나.
기차 타고 머나먼 길
어둠을 헤친 은하수를 건너서.
은하수를 건너 차차 두두두 두두두두 저 푸른 초원 위에.
디스코인데 이거는? 달빛 빠빠라빠라빠빠.
자. 약간 이런 거. 그래서 이따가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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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아, 안 되네.
빵.
<laughs> 네.
점점 앞으로 가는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결혼했어요.
우리 결혼해요.
놀랍게도 23살들입니다.
야.
22살인가요? 네.
생일 안 지나서 21살이기도 해요.
네, 그렇습니다.
어썸. 아, 그리고 그거 봤는데 정수영이 너 따봉 두 개 하면 폭죽 터진다던데.
그거 아닐걸? 그냥 하나 아니야?
하나인가? 너 해봐.
난 박수 쳤을 때 뭐가 있었었는데? 하트도 뭐 있지 않았었나? 하트 있고? 아, 이제 이 정도로 놀라지 않습니다.
오.
저 이제 프로입니다, 여러분.
야, 이 정도면 따봉이라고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를 약간 박력 있게 들어줘야 돼요. 박력 있게 이러고 있다가
오! 따봉, 그냥 따봉인데?
머리에 뭐 떴는,
머리 뭐 따봉.
그쵸, 그쵸. 박력 있게. 그쵸, 그쵸.
오, 아, 이게 따봉이라고 뜨는 거구나.
빵!
오, 폭죽 뭔가요, 폭죽? 저번에 정수영이 폭죽, 쌍따봉?
아, 또 눌렀다.
쌍따봉이래, 폭죽.
아, 그래요?
오, 어허. 고양이 나온다고요? 아닐 것 같지 않아? 내 생각엔 아님. 아, 이건 한국 문화란 말이야.
그래.
그치.
알면서도 낚여주는 기타즈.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이거 하면 뭐 돼요? 이것도 내려? 이 정도면 스파이더맨 아니야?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해요? 슝. 이거? 이거 접어야 돼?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오, 멋있네요.
수아예요, 수아. I love you.
그런 것도 하시고. 네, 저희가 생각보다 <laughs> 할 말이 없네요.
네.
원래 이제 라이브 같은 거 하면 무슨 말 해야지 무슨 말 해야지 하고 보는데 오늘 정말 갑작스럽게 켰기 때문에.
잠깐 온 거라 인사만 드려봤어요. 짜잔.
그럼 이제 슬슬 또 이제 멋진 하루를 보내시라고 또 네, 잠시나마 저희가 쉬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돌아가. <clears throat> 네, 또 내일만 화이팅 하시고 주말에 쉬시고.
네, 푹 쉬시고 잠도 많이 주무시고. 그럼 이제 슬슬 저희는
네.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금방 또 돌아올게요. 빠잉!
빠잉. 안녕. 약간 내려요.
Yes.
슈톡.
내일 봐요.
네, 봐요.